안녕.
<laughs> Hi. 우리 어디 가지? 자, 아니 손 반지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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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반지손. 아니 이리.
안녕. 안녕.
피자 먹으러 왔어요.
오늘은 피자 먹으러 갑니다.
응? 어머! 헉! 야옹이다. 야옹아. 자네? 야옹. 여보. 직장 이미지 상담 중입니다.
면 뭘로 할 거야?
잠시만. 파케리가 어딨지? 애들 옷 빼서 입고 있어.
추워?
내일 뭐?
신기하게 생겼다.
응. 마름모. 어때? 맛있어? 괜찮아?
이 면 이름이 뭐라고? 이거 그 적혀있는 그대로 있지. 딸리아멜레.
응, 응,
딸리아멜레.
응.
딸리아멜레 면.
여보 이거 먹어볼래? 이거 먹어볼래?
어.
잘 먹겠습니다.
아, 1인 1칼이네.
이거를 빵 끝부분을 여기 찍어 먹어.
나 찍어. 아.
아니, 한번 찍어 먹어봐.
근데 거기 소금 들어있는 거지?
응, 들어있는 거야. 어? 나 지금 숟가락.
<laughs> 어, 나도 몰랐어.
맛있어? 왜 이렇게 이뻐? 왜 이렇게 이뻐? <laughs> 표정.
근데 진짜 귀엽다.
스타벅스 갑시다.
고고싱. 너무 옛날 사람인가? 아, 너무 옛날 사람인가?
스타벅스 갑시다.
안 돼, 안 돼.
스타벅스 갑시다.
고고링.
<laughs> 스타벅스 갑시다.
<laughs> 갑시다.
스타벅스 갑시다.
레고. 요즘, 여보. 아, 여기 아닌가?
와, 페이크.
<laughs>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와, 신호 안 바뀌었는데. 와, 신호 안 바뀌었는데 페이크.
이게 아니야.
와.
그게 좀 심한가 봐요. 개구라. 구라지롱.
자, 울리면 가져오기. 오케이? 단판 할 거야, 묵찌빠 할 거야?
간판.
단판으로 진 사람이 이거 울리면 갖고 오기.
판으로 픽업해요.
아, 단판. 영상 다 있어. 딴 말하기 없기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고마워.
아이만 먹을게.
하지 마. 아, 다 먹을 거잖아. 하지 말라.
아, 이 시간 되면 왜 이리 잠오지?
나도. 그또 식빵 도 있어. 엄마 피.
뭐?
이건 On our way to home.
뭐야?
<laughs> 아니, 우리 집 가고 있다고.
뭐란 거야? 아, 안녕.
집 가는 중. 집 가는 중.
집 갑니다.
안녕. 오늘 하루 끝. 끝.
다음에 보입시다.
여보, 여보, 여보 손.
안녕.
안녕. 뿅.